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통장 잔고는 조용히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1,500원을 향해 질주하는 동안 누군가는 돈방석에 앉았고 누군가는 벼랑 끝으로 내몰리고 있죠. 1998년 IMF와 2008년 금융위기 때처럼 또다시 위기가 오는 건 아닐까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그때와 완전히 다른 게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고환율 시대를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지, 어떤 사람들이 이 위기 속에서 기회를 잡고 있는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현재 원달러 환율은 1470원에서 1480원 사이를 오가고 있습니다. 조만간 1500원을 돌파할 거라는 전망이 지배적이죠. 실제로 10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과거의 악몽을 떠올리고 있거든요. IMF 외환위기 때나 글로벌 금융위기 때처럼 강달러 현상이 나타났다는 것은 경제가 심상치 않다는 신호니까요. 하지만 지금 상황을 단순히 과거와 비교하면 큰 오산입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우리 국민들이 가진 무기가 완전히 달라졌거든요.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서학개미의 등장입니다. 서학개미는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한국 개인 투자자들을 말하는데, 이들이 보유한 미국 주식의 가치가 무려 240조 원에 육박합니다. 지난 11월 한 달에만 5조 원을 추가로 매수했고요. 그런데 1998년이나 2008년에는 이런 서학개미가 거의 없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미국 주식에 본격적으로 투자하기 시작한 건 2010년 이후니까요. 그때는 우리 국민 대부분이 원화로만 자산을 보유하고 있었던 반면 지금은 달러 자산을 상당히 많이 갖고 있다는 게 결정적인 차이점입니다. 숫자로 확인해 볼까요? 개인 투자자들 중 국내 주식에 투자하는 비중은 60%고 미국 주식은 40%입니다. 거의 반반에 가까운 수준이죠. 특히 2030 젊은 세대로 가면 이 비율이 완전히 뒤집힙니다. 국내 주식 40%, 미국 주식 60%거든요. 요즘은 증권 앱에서 버튼 하나만 누르면 미국 주식도 국내 주식처럼 쉽게 살 수 있고, 심지어 낮 시간대에도 거래가 가능해지면서 미국 주식과 국내 주식의 경계가 거의 사라졌습니다. 젊은 세대일수록 미국 기업에 대한 신뢰도가 높고 글로벌 투자에 거부감이 없다 보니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개인만 달러 자산을 늘린 게 아닙니다. 기업들도 해외 유보금을 엄청나게 쌓아두고 있는데 그 규모가 170조 원에 달합니다. 우리나라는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잖아요. 원자재를 수입해서 가공한 뒤 다시 수출하는 구조인데 원자재를 살 때는 달러로 결제해야 합니다. 환율이 오르면 기업들은 달러를 원화로 바꾸지 않고 그냥 달러로 보유하면서 필요할 때마다 쓰려고 하죠. 게다가 글로벌 투자를 확대하면서 해외에 묶어둔 돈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국민연금은 어떨까요? 국민연금 전체 자산 1360조 원 중에서 무려 44%가 넘는 600조 원을 해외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해외 주식이 37%, 해외 채권이 7% 정도인데 이게 국민연금 포트폴리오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항목이거든요. 결국 개인, 기업, 국가 모두가 달러 자산을 상당히 많이 보유하게 된 셈입니다. 그러면 달러가 오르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가진 미국 주식 가격이 그대로라도 환율 상승으로 인한 환차익이 자동으로 생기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환율이 1,300원일 때 미국 주식을 샀는데 지금 1,480원이 됐다면 주가가 전혀 안 올랐어도 환율 효과만으로 약 14%의 수익이 생깁니다. 가만히 앉아서 환율만 올라도 돈이 벌리는 거죠. 이게 바로 강달러 시대에 달러 자산을 보유한 사람들이 누리는 혜택입니다. 과거 IMF나 금융위기 때는 이런 안전장치가 없었기 때문에 모두가 힘들었지만 지금은 달러 자산을 가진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사이에 명확한 격차가 벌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럼 국내 시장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달러가 강세를 보이면 수입 물가가 치솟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원자재부터 시작해서 모든 게 비싸지는 거죠. 그러면 소비가 줄어들고 소비가 줄어들면 기업 매출이 감소하면서 성장률이 떨어집니다. 기업 실적이 나빠지니까 주가도 하락하고요. 외국인 투자자들은 이런 상황을 가장 먼저 감지하고 자금을 빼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지난 12월 한 달 동안 외국인들이 순매도한 금액이 10조 원에 달하는데 이건 역대 두 번째로 큰 규모거든요. 외국인들이 이렇게 대규모로 매도하는 이유가 뭘까요? 단순히 한국 경제가 안 좋아서가 아닙니다. 원화 가치 자체가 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가 저금리를 오랫동안 유지하면서 시중에 돈이 너무 많이 풀렸거든요. M2 통화량을 보면 2023년 이후로 증가 속도가 더욱 빨라졌습니다. 돈이 많아지면 돈의 가치는 떨어지는 게 당연한 이치죠. 외국인 입장에서는 가치가 떨어지는 원화를 들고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차라리 달러로 바꿔서 미국으로 돌아가는 게 훨씬 이득이니까요. 더 심각한 문제는 우리나라가 금리 인상을 제때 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미국이 금리를 급격하게 올릴 때 우리도 따라 올리다가 중간에 멈췄거든요. 왜 멈췄을까요? 부동산 때문입니다. 금리를 더 올리면 부동산 시장이 붕괴될 것 같았던 거죠. 2023년에 둔촌 주공 사태 기억나시죠? 정부가 부실한 건설사와 시행사들을 살리기 위해 금리 인상을 포기한 겁니다. 그때 과감하게 금리를 올렸어야 했는데 부동산 시장을 보호하려다 보니 더 큰 부작용이 생긴 거죠. 미국은 기준금리가 5.5%였을 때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8%에서 9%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누가 대출받아서 집을 사겠어요? 집값이 1년에 10% 가까이 올라야 겨우 본전인데 말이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4% 정도였으니까 사람들이 이자 내는 게 월세보다 낫네 하면서 계속 집을 샀던 겁니다. 결국 부동산 가격도 폭등했고 경제 전반에 부작용이 생겼죠.
금리로 부동산을 잡지 못한 대가를 지금 톡톡히 치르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지금 주식시장이 완전히 무너진 건 아닙니다. 오히려 최근에는 좀 올랐죠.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부동산 투자가 막히면서 그 돈이 주식시장으로 흘러들어온 겁니다. 수도권 전체에 투기과열지구가 지정되면서 부동산에 투자하려던 사람들이 일단 주식을 사는 거죠. 다른 하나는 AI 관련주와 반도체 종목들이 실적이 좋아서 지수를 끌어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체 시장이 좋아서라기보다는 몇몇 대형주들이 지수를 받치고 있는 형국이거든요. 하지만 이게 언제까지 갈까요? 외국인이 계속 매도하면 연기금이나 기관도 버티기 힘듭니다. 연기금이 방어할 수 있는 비중이 25% 정도인데 거의 다 써버렸거든요. 여기서 외국인이 더 팔면 받아낼 돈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기관들은 이익을 쫓아 움직이는 사람들이니까 외국인이 빠지면 같이 빠질 겁니다. 개인들도 요즘은 똑똑하잖아요. 국내 시장이 이상하다 싶으면 바로 해외로 눈을 돌리죠. 이렇게 연쇄적으로 무너지면 주식시장 전체가 급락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자산 배분입니다. 원화로만 자산을 갖고 있으면 안 됩니다. 내 자산의 일부는 반드시 달러로 보유해야 해요. 총 자산이 100이라면 미국 주식의 30%, 국내 자산의 70% 이런 식으로 나누는 겁니다. 여기서 국내 자산은 부동산일 수도 있고 국내 주식일 수도 있죠. 중요한 건 한쪽에만 올인하지 말라는 겁니다. 환율이 오를 때는 달러 자산이 방어막 역할을 해주고 국내 경기가 좋을 때는 원화 자산이 수익을 내니까요. 다만 미국 주식에 무작정 뛰어들면 안 됩니다. 공부하지 않고 투자하는 건 카지노 가서 슬롯머신 당기는 거랑 똑같거든요. 터져라 터져라 하면서 당긴다고 터지는 게 아닙니다. 내가 투자하는 기업이 어떤 사업을 하는지, 실적은 어떤지, 앞으로 전망은 어떤지 꼼꼼하게 공부해야 합니다. 만약 개별 종목을 고르기가 부담스럽다면 QQQ 같은 ETF도 괜찮은 선택입니다. QQQ는 나스닥 100 지수를 추종하는 상품인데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같은 미국 대표 기술주들의 분산 투자하는 효과를 낼 수 있거든요. 특히 젊은 분들이라면 QQQM을 주목해보세요. QQQ와 거의 같은 구성인데 수수료가 더 저렴합니다. 장기 투자할수록 이 수수료 차이가 복리로 쌓이면서 꽤 큰 차이를 만들어내죠. 20대나 30대처럼 투자 기간이 긴 분들에게는 QQQM이 훨씬 유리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야 환율 상승이라는 보너스에 주가 상승까지 더해져서 진짜 큰 수익을 낼 수 있죠. 지금 우리는 고환율 시대를 피할 수 없습니다. 내년에도 강달러 기조는 계속될 거고요. 이런 상황에서 원화 자산만 갖고 있으면 조용히 손해를 보게 됩니다. 반대로 달러 자산을 적절히 보유하고 있으면 위기 속에서도 자산을 지킬 수 있죠. 여러분, 자산의 10%든 30%든 본인 상황에 맞게 미국 주식이나 달러 자산에 배분해두는 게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건 투기가 아니라 자산을 방어하는 전략이거든요. 앞으로도 환율 흐름을 계속 주시하면서 함께 공부해 나가겠습니다.